네, 반갑습니다. 일반 물리학 수강생들을 위해서 지금 카페랑 유튜브랑 개설을 했고요. 지금 카페 회원수 저 혼자 있는데 <laughs> 가입해 주세요. 가입해 주시고 등업 게시판에 글 쓰시면은 바로 등업해 드리겠습니다. 네, 혹시 또 이상한 사람 들어올까봐 이런 거 이제 막으려고 이제 만들어 놓-, 놓은 거고요. 별 의미는 없고요. 어, 그래서 제가 왜 만들었냐면은 이 글을 보시면은 어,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제 에이 제로를 목표로 해서, 어, 제가 어떻게 공부하면 되는지, 어, 좀 지도를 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K대학교 일반 물리학 수업과 저는 관련이 없는 사람인데 이 K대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물론 뭐 다른 대학교 학생이 보셔도 뭐 크게 상관없습니다. 어, 그래서 뭐 행정적으로 관련이 없으니까 뭐 이런 걸로도 뭐 상관없겠죠. 자, 수능 때 물리학을 선택하지 않았고 수업도 영어로 진행되니까 여러분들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 네, 멍, 멍 때리고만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너무 어려우면 이제 아예 공부를 안 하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그냥 순수하게 도움이 되고자 만들었고 뭐 과외나 뭐 돈 받고 이런 거 없습니다. <laughs> 전혀 그런 거 없고요. 저도 이제 가르치는 능력을 향상시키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뭐 저도 무조건 이제 베푸는 게 아니라 저도 좀 더 이렇게 잘 가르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네, 그런 의도에서 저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중간고사가 한 삼 주 남았는데요. 어, 일단 아직 삼 주면은 지금부터 열심히 하시면 충분히 이제 에이 제로 가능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. 제가 이제 이렇게 하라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일, 이, 삼을 다 동시에, 어, 진도에 맞춰서 이제 동, 그러니까 일 번 먼저 하고 하면 시간이 없을 것 같고, 저는 일 번 위주로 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퍼펙트 물리 문제집이라고, 문제집은 아니고 그냥 퍼펙트 물리란 책이 있는데 문제 위주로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예스이십사 가셔가지고 이 책이 만 팔천 원이면 살 수 있어요. 그래서 사, 사가지고 보세요. 네, 제가 이제 피디에프로 드리고 이러면은 또 이게 저작권이나 이런 좀 골치 아픈 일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사셔서 이제 보시기 바랍니다. 본인이 돈 주고 사야지 또 이제 소중한 줄 알기 때문에. 저는 주로 이 책을 기본으로 해서, 어, 기초 개념 설명과, 어, 대부분 이제 주관식 문제로 돼 있습니다. 예, 객관식 문제 없지? 예, 다 주관식 문제로 돼 있는 이 책이고요. 어, 그래서 주관식 문제에 대한 이제 풀이 연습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문제도 좀 쉬운 것도 많이 들어가 있어서 기초가 이제 부족한 학생들 이 책으로 충분히, 어, 연습이 많이 되고요. 문제 풀면서 개념도 이제 이해가 될 겁니다. 저는 일 번 위주로만 이제 주로 할 거고요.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이제 이, 삼 번도 해야 되는데, 어, 할리데이 예제 정도 이제 푸셔야 되고요. 할리데이가 주교재잖아요. 할리데이 십일 판으로 아마 공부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예제 정도 이제 보시고, 할리데이 연습 문제가 너무 많아서 다 풀 수가 없습니다. 어, 그 중에서 이제 그림 있는 문제 있잖아요. 네, 그림 있는 문제만 골라서 푸시면 되고요.
물론 이제 그것도 다 못할 수도 있는데 이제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까 안 풀리면은 하루 종일 이제 잡고 있으면 안 돼요. 여러분들이 이제 삼 주 뒤에 시험이기 때문에 이게 학자가 되려는 게 아니라 점수를 잘 받는 게 목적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한 이십 분 이상 웬만해서 잡고 있지 마시고 한 문제당 안 풀리면은 솔루션을 보고 그냥 이해하는 걸 목표로 하셔야 됩니다. 솔루션은 뭐 잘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네, 구글링 해-, 하다 보면 잘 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교수님이 어떤 식으로 문제를 낼지 그게 좀 중요한데, 어, 지금 K대학 같은, 같은 경우는 <laughs> 어, 교수님마다 교수님이 제각각 문제를 내십니다. 그래서 분반마다 다 이게 문제 스타일이 다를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원래 전형적인 일반 물리학 시험이 좀 한양대학교 일반 물리학 시험 보면은 어, 네 문제 정도 나오는데 새끼 문제가 한 세 개씩 뭐 이 정도로 해서, 해서 나오는데, 많은 대학이 좀 그런 식으로, 그러니까 큰 문제는 한 세 개, 네 개 정도밖에 안 나오는 뭐 이런 식으로 내는 교수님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열 문제 이상씩 기초적인 걸 내는 교수님도 있을 수 있거든요. 뭐가 옳고 나, 뭐 나쁘고 이런 게 없기 때문에 <laughs> 그냥 교수님 스타일이에요. 근데 쉬운 문제 많이 내고 어려운 문제 변별력을 위해서 한 개 정도, 두 개 정도 넣을 수도 있고. 그래서 이게 족보가 필요한 게 족보를 외워서 다시 나와, 나오니까 그걸 공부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교수님이 어떤 식으로 내야 될지 알아야지 그 스타일대로 좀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담당 교수님 족보를 그런 측면에서는 어, 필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. 어, 그리고 특히 이 번, 삼 번은 제가 거의 안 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스터디를 만들어서 스터디가 한 두 명에서 네 명 정도 좀 마음에 맞는 친구들끼리 네, 같이 좀 열정 있고 뭐, 뭐 그런 친구들끼리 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혼자 공부하는 거 당연히 필요합니다. 모여서 공부하기보다는 혼자 공부하고 또 주말에 잠깐 모여서 공부하고 그게 효율이 좋은 것 같아요. 네. 그렇게 혼자도 공부하시고 스터디로 모여서도 서로 물어보고 모르는 거 그런 식으로 토론하면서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. 혼자 공부하면은 이제 오개념에 <laughs> 빠지는 게 물리학이기 때문에 어, 같이 하는 게 좋고요. 저도 좀 여유가 없는데 지금 네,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예, 그 대신 이제 예쁘게 노트를 만들어 두긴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어, 제가 말하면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쓰는 건 그나마 좀, 어, 뭐, 크게 부담은 없어요. 그러니까 노트를 만드는 것보다는 뭔가 문서를 만드는 게 상당한 그 노력이 필요하거든요. 막 오타나 막 이런 전체적인 뭐 이런, 이런 구상이 되게 어려워요. 노트를 막상 만들어 보면은 논리적으로 만든다는 게. 어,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저는 이 책을, 퍼펙트 물리 책을 토대로 네, 그냥 개념 설명을 이 책 문제 풀면서, 그 예제를 풀면서 개념 설명도 같이 하는 식으로 하고, 어, 그게 이제 한 장씩 하고 또 뒤에 연습 문제 있거든요. 연습 문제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한 챕터당 그래서 동영상 두 개 정도. 그러니까 개념이랑 예제 동영상 하나, 문제풀이하는 동영상 하나 이런 식으로 할 거고, 어, 다 볼 필요가 없는 게 좀 잘하시는 학생들은 다 볼 필요는 굳이 없습니다. 이제 좀 힘든 학생들을 위해서 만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영상 길이는 좀 길어질 수도 있어요. 좀 기초적인 것도 좀 짚어드릴 생각이기 때문에 다 보면은 좀 시간적으로 다 아는 거 보고 있을 필요는 없잖아요. 네, 그래서 좀 내가 잘한다 뭐 그런 학생은 굳이 뭐 그까지 할 필요 없을 것 같고, 그냥 이, 이, 이 책 문제집 사서 혼자 풀어보셔도 돼요. 그냥 혼자 풀어보셔도 돼요. 영상 꼭 안 봐도 그런 학생들은. 유튜브 채널 구독하시면 되는데, 어, 제가 처음에는 이 책도 사실 저작권 때문에 이게 문제를 안 올리고 그냥, 그냥 제가 필기만 할까 했는데, 이게 필기만 하면 이제 되게 서로 불편하고, 어, 좀 그래요. 그래서 그냥 비공개로 영상을 올리면은 크게 문제가 발생할 것 같진 않고, 보통 문제 발생하는 경우가 그거예요. 이제 내가 이 책을 사용해서 이제 구독자 막 몇만 명 돼서 갑자기 떼돈을 벌고 있다. <laughs> 뭐 그런 경우에 항상 문제가 발생하지, 뭐 구독자 열, 열 명 막 이렇게 되고 비공개로 해놓으면은 뭐 문제가 발생할 확률이 거의 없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스캔본 떠가지고, 네, 휴대폰으로 스캔 떠서 그거 보고 할게요. 네, 신고는 하지 마세요. <laughs> 신고해도 그냥 채널 폭파되고 그냥 저는 그냥 조용히 뭐 그냥 별일 안 일어납니다. 네, 그 이런 비슷한 경우 봤는데 그냥 채널 폭파되고 끝이기 때문에 <laughs> 그냥 신고하지 마시고, 어제 제가 예, 배포하고 뭐 이런 건 아닌데 일단 유튜브에 이 문제가 올라가긴 할 거기 때문에, 네, 구독해 주시고요. 뭐 새로 만들었어요. 아직 구독자 없고요. 네. 그리고 그러니까 비공개를 할 거기 때문에 동영상 탭에서는 안 보입니다. 그러니까 동영상 탭으로 누르면은 이제 공개되는 것들이 여기 나오는데, 홈이나 재생 목록 가시면은 이제 재생 목록을 여기다가 이제 띄워 놓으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볼 수 있거든요. 비공개 영상도 볼 수 있게끔. 근데 직접 와가지고 보셔야 돼요. 뭐 추천 영상이라는 거 뜨지 않습니다. 이제 비공개로 해놓으면은. 그리고 이건 제 자랑인데 이제 <laughs> 몇 년 전에 F 맞은 수학 학생을 가외해 줬는데 이제 그 학생이 에이 제로 맞았습니다. 네. 재수강 최고학점이죠. 네, 재수강 최고학점. 물론 에이 제로 성적으로 에이 제로 맞았긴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학생은 좀 수학을 그 대신 좀 잘하잖아요. <laughs> 고등학교 수학을 잘하는데 물리를 몰라서 이제 F 맞은 학생이었는데, 어, 수학의 기초가 근데 너무 부족하면은 어, 이렇게 열심히 해도 A 제로 받기 좀 힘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좀 쉬운 물리, 쉬운 이제 수학 개념 같은 거, 고등학교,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거, 필요한 것들 좀 이제 올려드릴 생각이 있고요. 아니면 이제 개념 설명하면서 같이 할 생각도 있어요. 따로 올리기보다는 개념 설명하면서 같이 할까 뭐 이런 생각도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일, 이, 삼 다 하면 이제 A 제로 가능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뭐 불가능할 수도 있겠죠. 네, 그래도 B뿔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. 뭐 다 하, 다 하게 되면 얘네들을. 그리고 이, 삼 번 이제 잘 못해도 제가 뭐 혹시라도 뭐 족보나 뭐 이런 거 좀 아니면 예상 문제 같은 거 이런 거 여유가 있, 있으면은 이 삼 번 관련해서 조금 영상을 좀 더 시험 한 며칠 전에 한번 네, 정리, 정리할 겸 뭐 그런 영상 올려드릴 수도 있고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뭐 굳이 안 보셔도 되는 영상을 이렇게 찍었는데요. 네. 바로 문제 이제 풀기 시작하면 좀 별로 할 말이 없을 것 같아서 네, 도입을 이렇게 시작해 봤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